이게 지지하는 모든 것의 기초예요. 이 뒤꿈치부터 엉덩이, 머리가 거의 지금 척추가 일직선에 있죠. 골반을 돌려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아니에요. 이렇게 엎어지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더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은 분들은 채널 홈에서 링크 클릭 후 온라인 강의 클릭, 사파리를 클릭하면 이렇게 가입 버튼이 나옵니다.
1번에서 새끼발가락이 이만큼 벌어지셔야 돼요. 발가락을 벌리고 밀착시키는 거. 이거부터 하셔야 돼요. 이게 지지하는 모든 것의 기초예요. 나중에 센터피 밀착하는 게 힘이 없으신 분들은 다 골반 다 흔들려요. 그래서 밑에부터가 뿌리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포인 한 번만 해보세요. 포인 하셨을 때 얘가 구부러지는 거 있잖아요. 발레리나들 얘네 다 구부러지거든요. 근데 따라하시면 안 돼요. 지금은 저희는 발가락을 펴야 돼요. 이게 구부러지는 거는요, 발바닥이 다 휘어져서 마지막에 구부릴 게 없으니까 구부러지는 거예요. 날면을 잘 쓰는 게 turnout 핵심이에요. 날면 잘 쓰는 거랑 엉덩이 쓰는 게 turnout의 핵심이에요. 근데 이런 거를 알려주는 분들이 잘 없는 이유가 발레는 결국엔 타고난 사람들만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걸 할 필요가 없어. 저는 다행히 몸이 타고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걸 연구를 할 시간이 많았어요. 기존의 발레는 성인분들이 이렇게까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울 필요가 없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몸을 같이 만들면서 발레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쓰시면서 날면을 잘 쓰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까지 하는 게 너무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은 다리 turnout 골반편을 보시고 이쪽 하체 쪽으로 좀 집중을 하려고 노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 밸런스 잡을 하실 때 지금 이제 풀업이 중요한 건데 풀업은 앞으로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제가 뒤쪽 면을 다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새끼발가락 벌려서 날면 쓰는 거 뒤쪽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와서 엉덩이 쓰는 거 뒷면이거든요. 엉덩이 써서 풀업은 이 아랫배를 당겨서 약간 약간 뒤로 누우시면 이렇게 뭔가 척추가 끌어올려지는 느낌이 있으셔야 되거든요. 앞으로 쓰시면 풀업이 안 돼요. 그래서 제 옛날 영상 중에 보시면 벽에 약간 기대듯이 풀업을 해보세요 라는 내용이 있어요.
풀업이 뭐냐? 내 몸을 내가 끌어올리는 능력이에요. 근육을 이렇게 위아래로 잡아당기는 힘이 뒤통수로 벽을 느끼면서, 그렇죠. 올라가 볼게요. 쑥.
그게 약간 뒤쪽으로 올라가면서 내 척추를 누군가가 여기 뒤에서 이렇게 뽑아내는 느낌이거든요. 그 느낌을 생각을 하시면서 passer up 하셨을 때 약간 뒤로 가는 느낌 드셔야지 잡을 수 있어요. 앞으로 가면 못 잡아요. 상체 자세는 지금 어깨 앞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동그란 뼈 있거든요. 그 뼈가 최대한 뒤로 가시고 chest가 up이 되셔야 돼요. 그럼 가슴을 up하시면서 그러면 호흡점이 올라가죠. 그러면 척추를 당기는 다혈근이라는 근육의 힘이 잡아당겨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풀업이거든요. 이때 주의하실 거, 목에 이렇게 힘 들어가면 안 돼요. 이러면 두통 와요. 그래서 목이 아니라 척추만. 척추만. 그래서 제가 뒤로 누우라고 하는 거예요. 살짝. 왜냐면 이게 등이 끌어올려지는 느낌이 앞이 아니라 약간 뒤에 붙어 있으니까 약간 뒤로 눕는 느낌이면 가슴도 들리면서 위로 올라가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을 느끼시면서 풀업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그대로 좌쪽으로 돌려보세요. 생각보다 저 한번 보실래요? 제 옆라인 보시면 이 뒤꿈치부터 엉덩이, 머리가 거의 지금 척추가 일직선에 있죠. 이게 이제 발레리나들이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중심을 잘 잡는 거거든요. 중심적으로 가까이 붙여내야 중심도 잘 잡히고 턴도 잘 돌아지고 조금 더 뒤쪽으로 이 척추를 끌어올리면서 붙여보세요. 그러면 더 잡기 좋아요.
자, 우리가 파세를 할 때 쓰이는 근육들은 이런 근육들이 있는데요. 주로 사용되는 근육이 엉덩이 근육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이 엉덩이 근육이 붙어 있는 쪽으로 무릎을 옆으로 열어서 더 효율적으로 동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원데이 레슨 함께 하지 못한 분들 아쉬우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날 했던 바 순서를 함께 따라해 볼 수 있는 영상인데요. 고정 댓글 클릭 후 멤버십 가입하면 보실 수 있어요. 커피 한 잔 가격에 원데이 바 순서 모두 알려드릴게요.